그리고 또 대학로 하면은 공포 체험관도 있지만 음.
음.
대학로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거는 연극이잖아요.
연극이죠.
그쵸.
네, 두 여자라는 연극을 지금 하고 있는데
두 여자?
음.
네, 두 여자.
어.
근데 이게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는데 너무 무서워서 실제로 관객 중에서 보다가 욕을 한 사람이 있었다라고.
이-
<laughs>
아니, 아, 그럴 수 있어요.
그렇죠.
그럴 수 있어요.
아니 근데 이거는 데이트할 땐 안 되겠다.
응, 응. 응.
만약에 욕하면 어떻게 이미지 관리 잘하고 청순하게 딱 갔는데 욕 이렇게 무서웠어. 근데 그 여자 갑자기 저놈의 새끼 욕하면 어떡해.
아니, 이게, 이게 어느 정도 무서우면 사실 이런 무서운 보- 공포 체험 이런 게 굉장히 연애 관계에서 급속도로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됩니다.
그것도 괜찮네요.
어머, 무서워!
맞아, 맞아.
그래서 남성분이 이렇게 보호해주고 싶은 게
그렇죠.
근데
생기는데.
아.
요즘에는요, 반대예요. 남자분들 더 무서워요.
아, 그래요?
다.
그러니까요.
게다가 이렇게 만약에 정말 무서워서 순간적으로 욕이 쌍욕이 나오는 경우에는 다시는 안 보게 되는 부작용이 또 생길 수도 있겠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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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둘 중 하나네요.
네.
네.
자, 오늘 이렇게 더위를 좀 시원하게 날려보내시라고 납량 특집으로 저희가 함께 해봤는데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저희와 함께 좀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.